하늘 위에서 벌어지는 무자비한 사냥과 반격의 서막이 지금 우크라이나의 대지 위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구소련의 유산인 미그 이십구 전투기가 프랑스의 첨단 정밀 폭탄을 장착하고 러시아 최정예 특수부대 스페츠나츠의 심장부를 도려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폭격이 아니라 기술의 승리이자 서방 무기체계가 어떻게 구식 기체의 생명력을 불어넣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장면입니다. 하지만 진짜 공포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스웨덴이 준비한 게임 체인저 그리펜 전투기가 미티어 미사일을 장착하고 나타나는 순간 러시아의 수호이 폭격기들은 더 이상 안전한 후방을 보장받지 못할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미그 이십구의 기적 같은 반격과 인공지능이 조종하는 그리펜이 가져올 유럽과 전 세계의 지각 변동을 끝까지 추적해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왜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이 에프 십육이 아닌 그리펜의 참전에 경악하고 있는지 그 실체를 명확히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우크라이나 남부전선에서 러시아 최정예 특수부대가 집결해 있던 지점이 단 한 발의 폭격으로 완전히 증발했습니다. 이 공격의 주인공은 놀랍게도 사십 년 전 설계된 미그 이십구였습니다. 우크라이나 엔지니어들은 서방의 지원을 받아 미그 이십구의 낡은 전자장비를 개조했고, 여기에 프랑스제 에이에이에스엠 이백오십 해머 정밀 유도 폭탄을 장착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해머 폭탄은 일반적인 낙하 폭탄과 달리 로켓 부스터가 장착되어 있어 저고도에서 투하해도 칠십 킬로미터 이상의 사거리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의 방공망이 닿지 않는 안전한 거리에서 적의 지휘부를 정밀 타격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타격으로 인해 러시아의 현장 지휘관들과 수십 명의 특수전 요원들이 순식간에 사라졌으며, 이는 러시아군에게 엄청난 심리적 타격을 입혔습니다. 사실 미그 이십구는 원래 근접 공중전을 위해 설계된 기체입니다. 거대한 레이더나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보다는 기동성에 몰두했던 구소련의 철학이 담긴 전투기였습니다. 그런 기체가 이십일 세기의 첨단 스마트 폭탄을 달고 적의 전략 요충지를 타격한다는 것은 공학적인 기적에 가깝습니다. 우크라이나 기술진은 태블릿 피씨를 조종석에 장착하는 방식까지 동원하며 구식 기체와 신식 무기의 인터페이스를 강제로 연결했습니다. 이 기발한 발상이 결국 러시아가 자랑하던 스페츠나츠의 은신처를 불바다로 만든 것입니다. 러시아 군부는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이미 퇴물이라고 치부했던 우크라이나의 미그 이십구가 프랑스의 기술력을 빌려 자신들의 목줄을 죄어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크라이나 하늘의 사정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오월을 기점으로 완전히 다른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크라이나는 미국의 에프 십육 지원에 목매달아 왔지만 실제 전장에서의 효율성은 스웨덴의 제이에이에스 삼십구 그리펜이 압도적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펜은 태생부터 러시아와의 전면전을 상정하고 개발된 전투기입니다.
에프 십육이 매끄럽게 정돈된 긴 활주로와 방대한 정비시설을 요구하는 것과 달리 그리펜은 일반 아스팔트 도로나 숲속의 간이 활주로에서도 이착륙이 가능합니다. 러시아의 미사일 공격으로 공군 기지가 파괴되어도 그리펜은 고속도로에서 기름을 채우고 십 분 만에 다시 하늘로 솟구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크라이나 파일럿들이 그리펜을 간절히 원하는 이유입니다. 스웨덴은 냉전 시대부터 강력한 소련의 침공을 대비해왔습니다. 그들의 군사 교리는 기지가 파괴되더라도 전국 각지에 흩어진 고속도로망을 활주로로 삼아 반격하는 분산 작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그리펜은 바로 이 철학의 결정체입니다. 기체 하부에 장착된 튼튼한 착륙장치는 거친 노면에서도 충격을 흡수하며 짧은 거리 내에 정지할 수 있는 특수 브레이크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반면 에프 십육은 엔진 흡입구가 동체 아래쪽에 너무 낮게 달려있어 활주로에 작은 돌멩이 하나만 있어도 엔진이 망가질 위험이 큽니다. 우크라이나처럼 전선 전체가 폭격 대상인 상황에서 그리펜의 생존력은 에프 십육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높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그리펜에 장착되는 무기 체계입니다. 미국은 에프 십육을 제공하면서도 러시아 본토를 타격하거나 장거리 공중전을 벌일 수 있는 최신형 미사일 지원에는 인색했습니다. 하지만 스웨덴의 그리펜은 다릅니다. 세계 최강의 공대공 미사일로 불리는 미티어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미티어 미사일은 램제트 엔진을 탑재해 이백 킬로미터 밖의 표적을 마하 사 이상의 속도로 추격합니다. 현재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전선을 초토화하고 있는 활공, 폭탄의 주범인 수호이 삼십사 폭격기들을 러시아 방공망 뒤편에서 안전하게 사냥할 수 있는 유일한 대안입니다. 전문가들은 그리펜과 미티어의 조합이 전선에 등장하는 순간 러시아의 제공권은 사실상 붕괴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미티어 미사일의 램제트 엔진은 일반적인 고체 연료 로켓과는 차원이 다른 기술입니다. 일반 미사일은 발사 직후 연료를 모두 태워버리고 관성으로 비행하지만 미티어는 비행 내내 공기를 흡입하며 엔진을 가동합니다. 덕분에 목표물에 도달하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최고의 속도와 기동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조종사들 사이에서는 미티어의 사거리 안에 들어오면 결코 피할 수 없다는 뜻의 No Escape Zone이 가장 넓은 미사일로 통합니다. 러시아의 수호이 삼십사 조종사들은 이제 자신들이 활공, 폭탄을 던지기 위해 고도를 높이는 순간 어디선가 날아올 미티어의 공포에 떨어야 할 처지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또 다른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습니다. 바로 인공지능 파일럿 센타우르의 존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그리펜 이 모델은 세계 최초로 인공지능이 조종하는 전투기로서 삼 회 연속 비행에 성공했습니다. 인간 조종사가 견디기 힘든 중력 가속도를 견디며 수천 개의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최적의 타격 경로를 찾아내는 이 인공지능 시스템은 현대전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숙련된 조종사 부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혁신적인 대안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인공지능이 조종하는 그리펜이 전선에 투입된다면 러시아의 노후한 레이더 시스템으로는 이를 탐지하거나 대응하는 것이 불가능에 가까워집니다. 센타우르 인공지능은 수만 시간의 공중전 시뮬레이션을 학습했습니다. 인간은 당황하거나 지칠 때 실수를 하지만 이 인공지능은 적의 미사일이 날아오는 궤적을 영 점 영영일 초 단위로 계산해 가장 완벽한 회피 기동을 수행합니다. 또한 여러 대의 그리펜이 인공지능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군집 비행을 할 경우 한 대의 전투기가 수집한 레이더 정보가 즉시 모든 기체와 공유됩니다.
이는 마치 거대한 하나의 유기체가 하늘을 지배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냅니다. 러시아의 구식 전술로는 도저히 따라잡을 수 없는 차원의 전쟁이 시작된 것입니다. 유지비 측면에서도 그리펜은 압도적인 효율을 자랑합니다. 시간당 비행 비용이 팔천 달러 수준으로 미국의 에프 십육이나 구소련의 미그 이십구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이는 자금이 부족한 우크라이나군에게는 엄청난 장점입니다. 또한 정비가 간편하여 고도의 전문 인력이 아니더라도 단시간 교육받은 징집병들이 현장에서 소모품을 교체하고 재이륙 준비를 끝낼 수 있습니다. 십 분이라는 짧은 turnaround 시간은 러시아의 집요한 비행장 공격을 무력화하는 핵심 생존 전략이 됩니다. 러시아가 미사일을 쏘고 확인하는 사이 그리펜은 이미 다른 도로로 이동해 다시 하늘로 날아오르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현대 전투기는 복잡한 전자장비 때문에 수백 명의 정비 요원과 거대한 정비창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리펜은 단 다섯 명의 정비팀과 한 대의 급유 트럭만 있으면 어디서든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이들은 고속도로 휴게소나 숲속 공터에서도 엔진을 점검하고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유연함은 러시아의 위성 감시망을 무력화시킵니다. 정해진 기지가 없으니 공격할 대상도 특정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그리펜의 엔진 흡입구는 동체 옆면에 높게 위치해 있어 도로 위에 이물질을 빨아들여 엔진이 파손될 위험도 최소화했습니다. 세심한 설계가 생사를 가르는 전장의 디테일을 완성한 것입니다. 지정학적 관점에서 볼 때 그리펜의 등장은 러시아의 푸틴에게 사형 선고나 다름없습니다. 러시아는 그동안 압도적인 항공 전력을 바탕으로 우크라이나의 방어선을 야금야금 갉아먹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러시아의 폭격기들은 이륙하는 순간부터 미티어 미사일의 가시권에 들어가게 됩니다. 수호 이삼십사나 수호 이삼십오 같은 러시아의 주력 기체들이 추풍낙엽처럼 떨어지는 광경이 연출된다면 지상군의 사기는 바닥으로 추락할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하늘의 싸움을 넘어 전쟁 전체의 종지부를 찍는 결정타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우크라이나 전장에서의 공중전 승리는 유럽 전체의 안보 지형을 재편할 것입니다. 러시아 항공 우주군의 무력함이 증명될수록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의 결속력은 강해질 것이며 푸틴의 위협은 설 자리를 잃게 될 것입니다. 스웨덴의 중립국 포기와 나토 가입 그리고 그리펜의 우크라이나 지원은 거대한 역사적 톱니바퀴가 맞물려 돌아가는 과정입니다. 러시아는 이제 단순히 한 국가와의 전쟁이 아니라 서방의 첨단 기술 집약체와 싸워야 하는 절망적인 상황에 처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왜 미국은 그토록 강력한 미티어 미사일을 에프 십육에 통합하지 않았을까요? 거기에는 미국의 복잡한 무기 수출 통제와 자국 무기 체계의 보호라는 이기적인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 하지만 스웨덴은 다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생존이 우크라이나의 승리에 달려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과감하고 더 치명적인 무기를 아낌없이 내놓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펜의 공기 흡입구가 동체 옆면에 위치해 활주로의 파편을 빨아들이지 않도록 설계된 세심한 디테일만 보더라도 이 기체가 얼마나 처절한 실전 환경을 고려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미국은 자국의 암람 미사일 판매를 우선시하며 미티어와의 통합을 의도적으로 지연시켜왔습니다. 그러나 전장의 긴박함은 시장의 논리를 뛰어넘었습니다.
우크라이나에게 필요한 것은 종이 위의 성능이 아니라 러시아 폭격기를 실제로 떨어뜨릴 수 있는 실전적인 사거리입니다. 스웨덴은 이러한 요구를 정확히 파악했고 그리펜이라는 가장 날카로운 창을 우크라이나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이것은 무기시장의 주도권이 미국 일변도에서 유럽의 실용적인 기술력으로 이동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기도 합니다. 이제 전 세계는 그리펜이 우크라이나 하늘에서 그리는 궤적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미그 이십구가 프랑스의 해머로 첫 번째 균열을 냈다면 그리펜은 스웨덴의 미티어로 거대한 장벽을 무너뜨릴 것입니다. 인공지능 센타우르가 이끄는 그리펜 부대가 전선에 배치되는 그날 러시아의 침략 전쟁은 돌이킬 수 없는 파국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독재의 욕망이 첨단 기술의 칼날 앞에 무너지는 순간 우리는 새로운 역사의 페이지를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과연 러시아는 이 인공지능 사냥꾼을 막아낼 최후의 수단이 있을까요? 아니면 테헤란의 하메네이처럼 푸틴 역시 지하 벙커 속에서 미국의 함대와 스웨덴의 날개를 두려워하며 떨고 있을까요? 러시아의 방공망은 지금까지 수천 발의 드론과 미사일을 막아내며 건재함을 과시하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그리펜 이에 탑재된 최신형 전자전 시스템은 러시아의 레이더를 눈뜬장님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적의 전파를 교란하고 자신의 위치를 수십 개로 복제해 보여주는 기만 기술은 러시아의 에스 사백 지대공 미사일조차 무력화시킬 것입니다. 하늘에 보이지 않는 지배자가 나타나는 순간 러시아가 점령한 영토는 거대한 함정이 되어 그들을 가둘 것입니다. 보급로가 끊기고 하늘에서의 지원이 사라진 러시아 지상군은 고립된 채 괴멸의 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 긴박한 공중전의 실체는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첨단 무기체계의 변화가 어떻게 국가의 운명을 바꾸는지, 그리고 그 이면에 숨겨진 각국의 전략적 계산은 무엇인지 K팩트는 앞으로도 가장 깊숙한 곳까지 파고들겠습니다. 이 거대한 전쟁의 흐름 속에서 여러분은 어떤 결말을 예상하십니까? 인공지능 전투기가 지배하는 미래의 전장은 우리에게 어떤 안보적 과제를 던져주고 있을까요? 여러분의 날카로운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이 진실의 목소리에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결국 기술의 격차는 단순한 수치의 차이를 넘어 생존의 문제로 귀결됩니다. 사십 년 된 미그 이십구의 화려한 부활과 그리펜의 압도적 진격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낡은 무기라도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결합하면 새로운 전설을 쓸 수 있고, 준비된 기술은 위기의 순간에 국가를 구하는 방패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크라이나의 푸른 하늘에 그리펜의 날개가 평화의 상징으로 기록될 수 있을지 우리는 계속해서 지켜보겠습니다. K팩트는 내일도 더 강력한 팩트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